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예, 오늘은 오전에 전주를 갔다, 진주를 갔다 와서 페인트를 사고 이렇게 오후에, 어, 이렇게 꽃을 심었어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딱 진달래 나무를 쫙 심어 놨습니다. 이제, 에, 이게 이쁘게 번지고 뭐 아마 예뻐지겠죠. 지금 이렇게 딱 식재를 하고 나서 보니까 한 열 그루 정도 모자라네요. 그거는 차후에 또 다시 식재를 할 겁니다. 일단 요렇게 저 입구부터 한 삼 미터 간격 정도, 어, 삼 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쫙 진달래를 심어 놨어요. 예, 이제 이쁘게, 예, 필 것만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우물꾸물 꾸물꾸물 해가지고 이거 비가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 이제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이렇게 이쁘게 진달래를 쫙 심어 놨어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예, 어제 영상 찍은 게, 예, 음성이 녹음이 안 돼서 다시 찍어요. 예, 어제 이렇게 좀 나무 좀 더 심었습니다. 요렇게, 어, 산수유도 하나 심어 놓고요. 어, 여기 소나무도 하나 심고요. 요렇게 싹 나무를 정리 좀 하고요. 여기 좀 전지 좀 했습니다. 그리고 이 소나무는 죽은 것 같아요. 좀 더 지켜보다가, 어, 뽑아야 되겠네요. 얘도 좀 모르겠어요. 오늘 다시 땅도 좀 튼튼하게 하고 가지를 싹 쳐놨으니까 좀 더 지켜볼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소나무를 하나 심고요. 여기도 심고, 여기도 심고, 여기도 심고, 이렇게 이게 좀 허전해 가지고 소나무를 좀 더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쪽 진달래도, 어, 저 위 끝까지 싹 심어 놨어요. 이런 식으로, 어, 아주 이뻐요. 딱 해놓으니까, 담장을 진달래를 해놓으니까 이쁘네요. 좀 있으면 더 꽃이 활짝 펴가지고 이뻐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 저희 경계에 있는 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진달래를 싹 심어 놨어요. 이제 해가 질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이상. 예, 이렇게 오늘은 가마솥에 닭백숙을 한번 끓이고 있습니다. 역시 가마솥을 끓여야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끕니다. 예, 가마솥에 백숙이 그냥 팔팔 끓고 있습니다. 우와, 어디 보자. 불이 세니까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아, 뜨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집 옆으로 이 화덕이 있는데, 아, 이쪽으로 요 짜투리 땅이 있어서 어, 텃밭을 만들고 있어요. 여기서 간단하게 상추, 고추, 어, 그런 것들 좀 심어서 이제 식탁하고 좀 가깝게 만들라고 이렇게 열심히 땅을 고르고 있습니다. 어, 여기 와 이렇게 돌이 많은 곳이라 아, 많이 힘들어요. 아직도 돌을 더 골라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로타리로 더 돌리고 돌 고르고 돌리고 돌 고르고 해가지고 일단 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요렇게, 예, 간단하게 텃밭을 만들었어요. 요쪽 앞부분은, 어, 세면으로, 어, 몰탈로 해가지고 좀 이렇게 흙이 안 내려오게 좀 하고, 이쪽으로는 이제, 어, 가깝게 먹을 수 있는 거, 어, 이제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렇게 완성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